안녕하세요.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에서 2021년 6월 29일에 공고를 실시한 용역과제인 통신설비안전관리 시스템 2단계 구축사업에 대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설명회는 통신설비안전관리시스템 2차 사업의 제안요청서에 제시된 내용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주요 사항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이나 이메일을 통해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기본적인 사업 개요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사업의 목적은 통신설비 정보 및 통신재난 정보에 대한 시스템화를 통한 통신재난 예방 대비, 대응, 복구 체계의 구축 및 운영을 통해 국가 차원의 통신재난 관리 체계를 강화하고자 하는 사업입니다. 본 사업은 사업비가 16억 6천만 원이고 사업기간은 계약 체결일로부터 5개월 약 150일입니다. 본 사업을 통해 통신설비에 대한 데이터베이스화를 통한 설비 정보 통합관리 및 통신재난관리를 지원하는 통신설비 안전 시스템을 구축하고 이를 정부기관 및 운영기관, 통신사업자들이 이용하게 됩니다. 구축 시스템은 크게 중요 통신시설과 통신설비의 DB화, 설비 정보관리 시스템, GIS 기반 설비 정보 분석 모듈 등의 운용 기능이 구축되는 설비 정보 통합 운용 시스템과 재난 정보 수집 관리, 재난 상황 관리, 긴급 복구 물자 관리, 정기 훈련 등 통신재난 상황을 관리하는 시스템인 통신재난관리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상기 시스템은 민간 클라우드 내에 시스템이 구축되며 시스템 운영관리를 위한 통신재난관리운영센터도 별도로 구축되어 운영됩니다. 전체적인 시스템의 개념도를 보시면 좌측으로부터 정보 수집 영역, 통신재난관리 및 통신설비정보 통합 운용을 위한 통신설비안전관리 시스템 영역, 그리고 서비스 활용을 위한 영역 등으로 구분되어 각각의 시스템 및 기능에 대한 구성 및 역할 등이 제시되어 있으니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근본 구축 사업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면 통신사 서비스별 통신망 이원화 현황 및 유형별 우회 경로 분석, 5통신설비 데이터 품질 검수 자동화, 국사망도 자동 갱신, 통신설비 정보 갱신 이력관리 자동화 자료 기반의 통신설비, 피해 가구 세대 인구 피해 추출 및 통신시설 피해 분석 상세 정보화, 통신시설 지정 및 현황관리, 출입통제 및 보안관리, 지하통신시설 관리, 통화량 급증 대응관리, 통신재난 대응체계 운용 현황 및 계획관리, 중요통신시설 안전점검 업무에 대한 모바일 기반의 스마트 안전점검관리 시스템 구축 등이 추진됩니다. 주요 개발 대상 업무는 제시된 표에 구분되어 있는 바와 같이 통신설비 정보관리, 통신재난관리 기본계획 시스템화, 중요통신시설 스마트 안전점검 관리 등의 기능을 개발하여야 하며 건축물 대장 정보, 통계청 통계 자료 등에 대한 정보화 수집 및 시스템 구축 기능도 구현하여야 합니다.
시스템 구축을 위한 상세 요구사항은 요구사항 총발표상에 시스템 장비 구성 요구사항, 기능 요구사항, 성능, 인터페이스, 데이터, 테스트, 보안, 품질, 제약사항, 프로젝트 관리, 프로젝트 지원, 컨설팅 요구사항 등 총 12개 분야 총 65개 요구사항으로 제시되어 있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요구사항 중 몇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시스템 장비 구성을 위한 요구사항의 경우 도입 시스템의 하드웨어 및 소프트웨어의 납품, 설치 등의 공통 요구사항이 제시되어 있고, 시스템의 구축을 위한 클라우드 환경에 대한 서버, 소프트웨어, 스토리지, 네트워크 관리 및 보안 서비스 제공 수량 및 규격, 제공 조건과 클라우드 환경 소프트웨어 구성 요구사항 등을 포함한 시스템 장비 구성 요구사항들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개발 기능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기능 요구사항의 경우 우회 경로 분석, 피해 예측 분석, 건축물 정보 및 통계청 정보 수집, 구축, 통신설비 정보, 대용량 처리, 통신구 관리 계획 지원, 통신재난관리 기본계획, 시스템화, 주요 통신시설 안전점검관리 및 스마트 안전점검 기능 등의 요구사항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성능 요구사항의 경우 정보화 시스템, 일반 성능 요건, CPU 및 메모리 사용률, 온라인 업무 응답 시간, 기능 수행 지원에 대한 안내 및 운영 안정성 기능 등의 요구사항이 제기되어 있습니다. 이외에 인터페이스 요구사항, 데이터 요구사항, 프로젝트 관리 등과 함께 통신사 협력 및 클라우드 활용 검토 등의 컨설팅 요구사항 등이 제시되어 있으므로 자세한 내용은 제안 요청서상의 요구사항 총발표 및 요구사항 상세 내역의 내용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제안서 작성 및 제출과 관련하여 안내드리겠습니다. 제안서는 제출 후 변경할 수 없으며 계약 체결 시 계약 조건의 일부로 간주됩니다. 제안서를 제출할 때는 제안서의 작성 지침 및 유의사항을 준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제안서의 작성 목차는 일반 현황부터 전략 및 방법, 사업 수행 방안, 프로젝트 관리, 프로젝트 지원, 사회적 가치 구현 및 하도급 계획 적정성, 기타 사항까지 총 7개 단락으로 구성되어 있고 각 단락마다 해당 작성 목차가 제공되어 있습니다. 제안서 작성 시 편의를 위해 각 목차별로 세부 작성 지침을 안내드리오니 작성 방법 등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제안 안내사항입니다. 입찰 방식 및 입찰 참가 자격의 경우 국가를 당사자로 하는 법률 및 소프트웨어 산업진흥법 등에 따라 20억 미만 사업으로 대기업 및 중견기업의 입찰이 제한된 사업으로서 사업자는 입찰 참여 자격에 대한 직접 생산확인증명서 등의 제출 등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동수급 시 해당 조건이나 하도급 사전 승인, 하도급 비율 제한, 하도급 계약의 적정성 판단 세부 기준 명시, 공동수급체 구성 관련 등 하도급 시 유의사항 등을 확인하여 해당되는 경우 관련 지침 및 기준을 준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본 사업의 사업자 선정 방식은 경쟁 입찰 후 협상에 의한 계약으로서 제안서 평가 방법 및 절차는 제안요청서상에 제시된 절차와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제안 설명회 및 입찰 시 유의사항, 개발 소프트웨어의 공동활용, 소프트웨어 산출물 반출 절차 등에 대한 세부사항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당해 사업은 사업에 대한 조정이 필요한 경우 과업변경심의위원회 개최 요청이 가능한 사업임을 안내드립니다. 본 사업은 과제 추진 시 천재변, 전염병 등 불가항력적인 상황에 따라 과제의 전부 혹은 일부를 변경하거나 계약을 해제 또는 해지할 수 있음을 사전에 공지드립니다. 제안 요청서상의 주요 내용을 중심으로 설명을 진행하였으며 사업 참여를 위한 제안서 제출 시에 포함되어야 할 사항이나 필요한 제출 서류 및 증빙 등은 본 제안 요청서상의 각종 안내사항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통신설비안전관리시스템 2단계 구축사업의 제안 요청 설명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은 해당 이메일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